하이컴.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미스터 호두입니다. 자, 오늘은 개구장이 까치. 네, 천구백구십삼 년에 뭐 하이콤인지 히콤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제 만든 이 게임을 할 겁니다. 잠깐 기다려봐봐. 아하, 잠깐 기다려봐라. 좀 설명 좀 하고 대사를 보도록 합시다. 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어릴 적에 그 저희 이제 알라딘 보이 같은 거 있죠. 그쪽에다가 이제 원더보이 같은 거 할 때 마스터 시스템에 나왔던 그 녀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녀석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알렉스 키드의 한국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튼 그래가지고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까치와 엄지는 평화로운 마을에서 다정하게 살고 있었다. 카멜의 마법을 완성하는데 필요한 순백의 영혼을 가진 엄지를 납치하려 부하를 보낸다. 까치야, 엄지를 내놔라. 아, 까치야, 도와줘. <laughs> 엄지야, 나는 산신령이다. 엄지와 세계를 구하기 위해 여섯 개의 열쇠가 그려진 지도를 줄 테니 가지고 떠나거라. 끝? 에? <laughs> 여튼 그래가지고 아, 요거 어떻게 하지? 아, 요거 하죠. 네. 이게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 모르실 분들은 진짜 모를 겁니다. 이게 약간 토토월드 그쪽이랑 좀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어, 좀 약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 물음표를 많이 깨면 안 좋은 게, 물론 이게 정해져 있긴 해요. 어디서 유령이 나온다 그런 게. 그래서 요렇게 갑니다. 저거를 깨면 유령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 보석 같은 걸 먹는 이유는 알렉스 키드에서 그거 먹는 거랑 똑같아요. 돈 먹는 거랑 똑같습니다. 어! 아, 이게 다 이래. 나 이래서 조작감 진짜 싫어, 요거. 조작감, 이 게임 조작감 진짜 싫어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거지 같아요. 오징어는 안 죽습니다. 무적이에요. 어, 잠깐만. 아씨, 내려, 내려가서 맞았을 것 같아요. 어? 나 여기서 요거까지 먹고 샵으로 가가지고 카드하고 좀 사겠습니다. 아, 요거는 카드를 사지 말고 요거 두 개 삽시다. 카드는 나중에 목숨 없을 때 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게임이 어렵기 때문에 그 세이브 로드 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게임 많이 어려워요. 요게 조작감이 그 옛날 게임이라 옛날 게임 중에서도 상위에 속한다고 보면 돼요. 조작감 같은 상위. 네, 알겠죠. 그래가지고 아마 세이브 로드 좀 많이 할 겁니다. 특히나 목숨을 많이 따야 되기 때문에 목숨 딸 때 카드 게임 할 때 세이브 로드 좀 할게요. 솔직히 그 카드 하는 거 거지 같아요. 목숨이 좀 많으면은 그나마 이제 부담을 덜 느끼기 때문에. 근데 목숨이 없으면은 부담 좀 많이 느끼거든요. 요게. 요거 물음표는 깨면은 유령 나옵니다. 깨지 마세요. 유령 나오는 위치는 똑같아요.
뭔 짓을 하든지 똑같습니다. 빠르게 가자. 아, 이걸 맞네. 아. 자, 보스입니다. 보스가 이제 먹물을 뿌려요. 저희는 이제 이 축구공을 던져가지고 보스를 맞춰야 됩니다. 요렇게 네 대 맞춰야 돼요.
이거나 먹어라.
아, 이걸 피하네. 아, 목 상태가 별로 안 좋다.
이거나 먹어라.
아, 이걸 피해?
이거나 먹어라.
어? 아,
이거나 먹어라.
어, 어. 아니, 점프를, 아, 왜 점프 안 돼? 아니, 눌렀잖아. 아하, 이게 점프가 안 된다고?
이거나 먹어라.
아니, 이걸 왜 맞아? 아, 진짜. 아, 이걸 왜 맞냐? 어, 왜, 왜 안 때려져, 이거? 어, 끝!
이거나 먹어라.
됐어. 야, 너무 어렵다, 진짜. 그 다음에 쉬운 동굴을 갈게요. 자, 가자. 사실 동굴도 어렵습니다. 오. 어? 저 불 있잖아요. 저것도 건드리면은 에너지 깎이니까 조심하세요.
너니? 이거나 먹어라.
으악! 아, 나, 씨. 아, 유령이야.
Nope.
요렇게 뿌리면 돼요. <laughs> 아, 이거 왜 맞냐고 도대체 이거. 아, 진짜 웃기네 이거 게임이. 어, 야, 야, 야. 조심해, 조심해. 못 간다 그러다가. 요거는 위쪽에 두 개. 살짝, 살짝. 아, 잠깐만요. 맞다, 이거 까먹, 까먹고 있었다. 아, 잠깐만. 살짝, 살짝 갔잖아. 살짝, 살짝 갔는데 그러면은 오버 아니냐? 에바지. 아, 씨. 이게 이렇게 점프를 하잖아요. 점프를 하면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야 되잖아, 맞지? 가속이 붙으면은 멈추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거지 같은 거야, 이게. 아, 시클났네? 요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겠지? 아, 됐어. 요거 밑으로 갈게요. 밑에 샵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카드 두 개 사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 카드는 나중에 그 다른 묘지라던가 그런 데 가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저거는 먹지 말자. 아, 아, 지-, 실수했다. 요거 밑에 거를 깨지 마세요. 유령입니다. 거기다가 헤딩하면은 구름 나오는 벽돌도 있어요.
Nope.
Nope. Nope.
야, 야.
Nope.
아, 참, 씨, 가기 힘들다.
요 밑에 요거다. 구름 나오는 거는. 아까 거긴 아닌가 봐요. 요거 봐봐. 우와! 아프다, 씨. 아이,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사다리 판정 진짜. 으아! 여기에 그 악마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장풍을 들고. 아닌가? 아, 여기 없네. 에, 예, 장풍 빼. 천천히. 오케이, 됐어. 호차. 자, 여기서 미세 컨트롤. 아이고, 씨. 잘했는데. 저 보석을 먹고 싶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장풍을 낍니다. 아이씨. 키가 맨날 헷갈려, 이거. 어?
이거나 먹어라.
안 돼!
Nope.
아니, 저거 왜 안 올라가죠, 저기? 웃기네, 요거. 얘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요거. 요거는 그냥 때리세요. 이렇게 때리면 애가 아무것도 못합니다. 끝. 자, 뻘짓 안 하고. 자, 물총을 구했다. 그 다음에 여기 갈까요? 근데 이게 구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게 구하는 게 있잖아요. 뭔지 모르겠어요. 아, 뭔지 모르겠어요 가지고 순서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록맨처럼 약간 그게 있거든요. 약점이 있어. 보스마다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많이 어렵단 말이지. 자, 호이차 핵 올라오거든요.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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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여기 올라가려고 이러고 있는 거야. 이 보너스들을 먹기 위해서. 오케이. 그리고 제가 물음표 깨면은 이 맵에서는 이런 식으로 네, 까치가 될 수도 있고 아기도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아니, 아니 뭐야 이거 뭐야 뭐, 뭐해 죽였잖아. 하여튼 그래가지고 저 자식은 안 죽는 놈이에요. 요거 먹지 마세요. 아기 걸리면 큰일 난다. 여기서 카드를 하나 사고 요거 요거 여기 카드점 있거든요. 아, 여기 없나? 조심조심. 다음번에 다음번을 노려야겠네요. 빠르게. 오케이. 그래도 어느 정도 적응해서 다행이다. 이 조작감에. 조금 너무 그지 같았는데. 일단은 여기 가죠.
큰일 났다. 이거 game over 될 텐데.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야, 진짜. 오케이, 됐어. 때리지 마세요. 때리면 반칙입니다. 못 때리네? 흉진. 아, 그걸 왜 때리냐고. 때리지 말라고. 우호. 자, 보스 다 왔어요, 이제. 아, 이거 깨지마, 이거 깨지마. 아! 자, 보스. 보스는 요러고 있으면은 클리어가 됩니다. 저기요?
기다려봐요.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자, 보스는 요러고 있으면 클리어가 됩니다. 저리 꺼져, 이 자식아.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봐봐. 아, 오토파이어를 찾아볼라 했는데 안 됐네요. 오토파이어가 못 봤습니다. 아, 애기로 변했어. 오토파이어 찾아가지고 이거를 하는 거를